Strikes him out on three pitches. Back foots the curveball right there. That's a pitch that he's been leaning on lately.
Give.
High fly ball to deep right field. Five no-hit innings on the mound and a skyscraping home run. There's nobody like him. Never has been. Doubtful there ever will be.
오타니 쇼헤이의 역사적 순간, 오타니라는 새로운 전설의 탄생, 숫자 오로 새겨진 불멸의 기록. 야구 역사상 가장 특별한 순간 중 하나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 일 로스앤젤레스 다저 스타디움에서 펼쳐졌다. 오타니 쇼헤이라는 이름 대신 오타니라고 불러야 할 만큼 이날 그의 모든 플레이에는 숫자 오가 깊숙이 새겨져 있었다. 단순히 우연의 일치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완벽했던 이날의 기록들은 야구 팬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LA 다저스의 간판 스타 오타니 쇼헤이가 필라델피아 필리스와의 홈경기에서 투타 양면에서 모두 압도적인 성과를 거두며 메이저리그 역사상 전무후무한 오십 홈런 마이너스 오십 탈삼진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다. 이는 단순한 개인 기록을 넘어서 야구라는 스포츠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역사적 순간이었다. 샵샵 마운드 위의 예술가, 오 이닝의 완벽함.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오타니는 자신만의 특별한 무대를 펼쳤다. 일 번 타자 겸 선발 투수로 출전한 그는 첫 이닝부터 필리스 타선을 압도하기 시작했다. 선두 타자 해리슨 베이더를 이 루 땅볼로 간단히 처리한 후 카일 슈와버를 날카로운 슬라이더로 삼진 아웃시키며 경기의 주도권을 확실히 잡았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브라이스 하퍼와의 대결이었다. 내셔널리그를 대표하는 강타자 하퍼를 상대로 오 구간의 치열한 승부를 벌인 끝에 볼넷을 내줬지만 이는 오히려 오타니의 침착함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무리해서 스트라이크 존으로 던지기보다는 다음 타자에게 집중하겠다는 전략적 판단이었고 실제로 브랜든 마쉬를 땅볼로 처리하며 일 회를 깔끔하게 마무리했다. 이 회부터 오 회까지는 그야말로 오타니 쇼의 연속이었다. 필리스 타자들은 오타니의 다양한 구종 앞에서 속수무책이었다. 사심 패스트볼, 슬라이더, 커터, 체인지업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타자들의 타이밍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특히 그의 시그니처 볼인 슬라이더는 이날 최고의 위력을 발휘했다. 타자들이 배트를 휘둘러도 공을 맞히지 못하거나 헛스윙을 하는 장면이 연출됐다. 오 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안타도 허용하지 않은 것은 오타니의 완벽한 컨디션과 집중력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일 회 하퍼에게 내준 볼넷 외에는 주자를 내보내지 않았고 총 육십팔 구라는 이상적인 투구수로 오 이닝을 소화해냈다. 이는 투수로서의 효율성과 지구력 관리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증명하는 수치였다. 샵샵 전략적 교체, 감독의 혜안. 데이브 로버츠 다저스 감독의 육 회 교체 결정은 많은 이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현명한 판단이었다. 오타니는 충분히 팔십구까지 던질 수 있는 컨디션을 보여줬지만 로버츠 감독은 선수의 건강과 시즌 전체를 고려한 결정을 내렸다. 오타니는 더 던질 수 있었지만 우리는 그를 한 경기를 위해 무리시키고 싶지 않다. 라고 경기 후 로버츠 감독은 설명했다. 이는 오타니라는 특별한 자산을 소중히 여기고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투자라는 의미로 해석됐다. 실제로 이런 세심한 관리 덕분에 오타니는 시즌 내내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었고 이날과 같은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타석에서의 폭발력, 오십 호 홈런의 드라마, 투수로서의 완벽한 모습만으로도 충분히 인상적이었지만 오타니의 진짜 쇼는 타석에서 시작됐다. 오 번의 타석 기회를 모두 의미 있게 활용한 그는 각각의 타석에서 다른 매력을 보여줬다. 일 회 첫 번째 타석에서는 내야 안타로 출루하며 경기의 흐름을 자신 쪽으로 끌어당겼다. 비록 큰 타격은 아니었지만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로 상대 투수와 내야진에게 압박을 가했다. 이는 오타니가 단순히 장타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세밀한 상황 판단 능력과 야구 지능을 갖춘 완성형 타자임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진정한 클라이막스는 팔 회에 찾아왔다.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선 오타니는 필리스의 마무리 투수 데이비드 로버트슨과 대결했다. 카운트 이에서 일에서 날아온 커터를 완벽하게 포착한 오타니는 배트를 크게 휘둘렀고 공은 우측 담장을 시원하게 넘어갔다. 시즌 오십 번째 홈런이었다. 이 순간 다저 스타디움은 완전히 들썩였다. 관중들은 기립박수를 보내며 오타니의 역사적 순간을 축하했고 더그아웃에서 나온 동료들과의 세리머니는 감동 그 자체였다. 홈런 이후 베이스를 도는 오타니의 표정에는 성취감과 함께 더 큰 목표를 향한 의지가 엿보였다. 역사를 새로 쓴 오십 홈런 마이너스 오십 탈삼진의 의미. 오타니가 이날 달성한 오십 홈런 마이너스 오십 탈삼진 동시 기록은 메이저리그 백사십칠 년 역사상 최초의 일이었다. 이는 단순한 숫자의 조합이 아니라 현대야구에서 투타 양면의 최고 수준을 동시에 보여준 unprecedented achievement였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투수와 타자를 동시에 소화하는 선수들은 있었다. 베이브 루스가 대표적인 예였고 근래에는 마이클 로렌젠이나 브랜든 맥케이 같은 선수들이 시도했다. 하지만 오타니처럼 양 포지션에서 모두 리그 최정상급 성과를 거둔 선수는 전무했다. 오십 홈런이라는 수치는 메이저리그에서 진정한 슬러거임을 증명하는 지표다. 역사상 오십 홈런을 기록한 선수는 많지 않으며 특히 최근 들어서는 더욱 희소한 기록이 됐다. 투수들의 전체적인 수준 향상, 수비 시프트의 활용, 불펜 전략의 고도화 등으로 인해 장타를 치기가 예전보다 훨씬 어려워졌기 때문이다. 한편 오십 탈삼진은 투수로서의 압도적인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다. 특히 오타니처럼 선발 투수로 출전하면서 이 정도의 탈삼진을 기록하는 것은 엄청난 일이다.
이는 그의 구속과 구종의 다양성, 그리고 정확한 제구력이 결합된 결과였다. 팬들과 언론의 반응, 오타니 열풍. 이날 오타니의 퍼포먼스는 즉시 소셜미디어와 스포츠 언론을 뜨겁게 달궜다. 특히 숫자 오와 관련된 모든 기록들이 우연히 맞아떨어진 것에 대해 팬들은 신의 장난이라며 경탄했다. 오타니 대신 오타니라고 불러야겠다 는 농담이 트위터에서 급속히 퍼져나갔고 실제로 샵 오타니 해시태그가 트렌딩에 오르기도 했다. 이는 단순한 말장난을 넘어서 오타니의 특별함을 상징하는 새로운 애칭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인다. 이에스피엔의 야구 전문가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베이브 루스 이후 백 년 만에 나타난 진정한 투타겸업 스타라며 오타니를 극찬했다. 오십 홈런과 오십 탈삼진을 동시에 기록하는 것은 이론상으로는 가능하지만 현실에서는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다. 오타니가 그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고 평가했다. 동료들과 상대팀의 찬사. 다저스 동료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프레디 프리먼은 매일 오타니와 함께 야구를 하면서도 여전히 그의 플레이에 놀라게 된다 며 오늘은 특히 더 특별했다 고 말했다. 무키 베츠는 우리는 역사를 목격하고 있다. 오타니 같은 선수는 다시 나오기 어려울 것이라고 극찬했다. 놀랍게도 상대팀인 필리스 선수들도 오타니에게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브라이스 하퍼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와 대결하는 것은 항상 특별한 경험이다. 투수로서의 오타니도 대단하지만 타자로서의 그는 정말 무서운 존재다 라고 말했다.